자, 녹화 눌렀어? 네. 자, 삼 쿼터 경기 세이버의 성공으로 계속되겠습니다. 원래 저 세븐몽키스에서 좋은 활약 보여줬었던 김진욱 선수가 뭐 out of bounds 시작하겠고요. 자, 아하, 김진욱하고, 자, 김진욱과 오영훈의 호흡이 맞지 않으면서 패스미스가 났고요. 스피드의 공격권이 넘어갔습니다. 스피드 동점 혹은 역전 찬스고요. 김만종에게 투입하죠. 김만종.
맡겨, 됐어.
야, 저거 뭐 지금 저 post up은 제가 가히 말하는데 동아리 농구방의 역대급 post up이 아니었나 싶어요. 너무나도 깔끔했죠. 왼손으로. 아, 지금 또 걷어냈고요. 김만종 선수가 사실 스피드 감독님이 말씀하실 때 그 농구 덕후라 그랬거든요. 농구를 정말 사랑하는 청년이라 그랬는데 저, 저 선수 기본기 자체가 왁구가 다르네요. 그죠?
맞습니다.
지금 저 post up은 진짜 아, 다르네요. 자, 지금 골 밑에서 요즘 이제 피바룰로 바뀌면서 동아리 농구방 대회에서 그 이 골 밑에서의 그 out of bounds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서의 전략을 세이버가 어떻게 짜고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세이버가 어떤 패턴을 준비해왔을지. 일단 스크린을 걸진 않았네요. 스크린, 네, 그냥 일반적인 패스로 그냥 나왔고요. 돌아 나오는 선수 줘야죠. 약간 늦었어요. 크로스오버. 아, 패스가 좋았지만 잡질 못했고. 네, 지금 야, 지금은 사실 세이버가 완벽한 패스까지는 나갔거든요. 근데 캐치가 안 됐어요. 기름손인가요?
세이버 삼십오 번 개인 파울 세 개입니다.
자, 어, 개인파울 세 개까지 친절하게 안내해주는 본부석이었고요. 자, 아! 야, 이덕왕 선수가 좋은, 좋은 지금 무브로 패스를 받았지만, 아, 링이 공을 뱉어내네요.
음, 까비 까비.
그 저 정도 되면은 뱉어내는 거예요. 다다당 할 정도까지 같지만 이 저런 걸 뱉어낼 정도면 오늘 이덕왕 운이 없어요. 네. 자, 이덕왕의 자유투 일 구. 일 구 들어갔습니다. 지금 한 점, 어? 언제 역전을 했냐?
자, 세이버 리바운드 잡았고요. 엘피 방덕원과의 매치업이 기대된다고요. 해설자님 전경기 누가 이겼냐는데 저 전경기 때 없어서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게 뭐 이겼어?
뭐가 이겼다고요? 뭐가 이겼다네요. 네. 자, 세이버. 아, 지금 네, 비하인드 백. 아이고, 김진욱. 아하. 이덕광이 리바운드 잡았고요. 임성국 잡았습니다. 김만종. 아이고, 트래블링이죠. 지금 이거 안 불면 세이버 벤치에서 열받죠. 너무나도 당연한 트래블링 판정으로. 네.
만종이한테 받아주러 가.
자, 이십 대 십구로 역전을 허용한 세이버고요. 자, 와, 역시 post up으로 김만종의 수비를 돌파하기 쉽지 않습니다. 와, 이덕광이 걷어냈어요. 줘야죠, 줘야죠. 임성국 노마크인데요. 자, 레이업을 저렇게 하네요. 손이 뭐 저건 뭘까요?
야, 일단 다 받아줘.
뭐 원래 그래? 원래 레이업 안 해? 이거 뭐야 이거? 어. 자, 임성국의 노마크 레이업으로 스피드가 지금 리드를 석점 차로 벌립니다. 김진욱 내줬고요. 아, 지금 엄청 여유를 부렸는데 들어가지 않았네요. 자, 한승환, 한승환. 자, 파울 선언되지 않았고요. 이덕광 잡았습니다. 석점슛 가는데요. 아하, 김정민 리바운드입니다.
밀어, 밀어! 진우가 밀어! 진우가 드리블 쳐서 밀어. 그냥 괜찮아. 고영은 핸들러!
자, 한승환이 득점을 성공시키면서
수비 얘기 좀 해. 뒤에 걸리는 거.
영훈아 아니야!
가자, 가자.
누구야 이거?
자, 김만종 미들슛 들어가지 않았고요.
밀어! 밀어!
네, 점수 오류가 아니고 제가 점수 선풍기 트느라고.
주영아 들어와. 교체 준대. 선수 교체요. 우리 선수 교체. 뭐했냐 안, 안 입고. 아이씨. 선수 교체요. 여기 승부 나와. 주영아.
네, 안 되죠.
준비하라. 아, 준비하라서 웃고 준비해야지 새끼야.
자, 스피드 감독님 빡쳤어요. 지금 안주영 선수가 저 선수 교체 타이밍을 놓쳐갖고 선수 교체도 안 되고. 자, 세이버 돌파합니다만, 어, 지금은 좀, 아, 네, 들어갔습니다.
자, 다시 one 포지션으로 좁혀진 경기는 접전의 양상으로 흘러가고요. 스피드가 멤버가 지금 김만종 선수가 센터 포지션에서 하나 자리를 잡으니까 전력 자체가 달라 보이네요. 김만종 돌았고요. 내주고. 자, 박두영! 아하, 이래나. 아, 김만종 오펜스 리바운드 잡았어요. 아, 오펜스 리바운드까지는 좋았지만 김만종이 턴오버를 범합니다. 네.
안주 수비 잡아, 수비.
자, 한승환이 압박을 하는데요. 어떻게 될까요? 네. 아, 안주영 선수는 압박을 하지 않네요. 네. 자, 이십사 대 이십일로 석점을 스피드가 앞선 가운데 세이버 동점 혹은 뭐 추격할 수 있는 찬스고요.
말해줘, 뒤에 덕원아 말해줘, 도와줘.
자, penetration 내줬고요. 아, 그 전에 파울이 선언됩니다. 박두영 선수의 파울이 선언되면서 뭐 사이드아웃이 선언될 것 같고요. 엔드인가요? 네, 엔드죠. 뭐 피바 룰로 바뀌면서 이게 이제 파울 난 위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엘보우 존이라고 하죠. 자유투 라인의 좌우측과 엔드 라인을 이은, 엔드 라인의 코너를 이은 선, 네, 그 선이 만나는 그 공간을 가상의 선으로 그리고 그 밑에서 나온, 그거보다 안쪽에서 나온 파울에 대해서는 엔드 라인에서 그 out of bounds로 진행하겠고요. 그보다 밖에서 나온 파울에 대해서는 네, 사이드 아웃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네. 자, 공, shot clock은 뭐 여유 있는 편이고요. 야, 더워, 비켜. 어. 자, 자, 안으로 투입을 하나요?
일 대일 하라고, 일 대일 하라고. 맡겨, 맡겨.
자, 김만종과의 일 대일인데요.
발도 안 봐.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야, 수비 보세요. 야, 걷어냈어요. 한승환 직접 갈 것 같, 아니네요. 이 박두영! 자, 스피드가 삼 쿼터에 역전에 성공한 가운데 점수를 다섯 점 차로 벌립니다. 이십육 대 이십일로 다섯 점 앞선 스피드고요. 자, 세이버는 지금 더 이상의, 더 이상의 리드를 허용하면 안 되는데요. 자, 김만종! 아, 발을 밟았어요. 야, 김만종 강하네요. 자, 긴데요. 이거나 박두영 달리죠. 야, 김만종 트레일러까지 가고 있어요. 야, 지금 보셨나요? 뭐 득점은 박두영이 성공했지만 센터인 김만종이 끝까지 트레일러를 해주네요. 저러면 속공수 입장에서 마음이 너무 편하거든요. 야, 리드를 일곱 점 차로 벌리는 스피드입니다.
뚫려도 돼, 뚫려도 돼, 주영아. 주영아, 주영아, 파울하라는 게 아니야. 뚫려도 되는데 뚫려줘, 안으로. 왼쪽으로만, 왼쪽으로만 뚫려줘.
아, 안주영 그 조다, 조다란 선수를 소포에서 보니까 반갑네요. 자, 조다란 수비하고 있고요.
뚫려도 돼.
자, 리바운드 박두영이 잡았고요. 달리죠. 김만종 센터가 언제 저기까지 가 있나요? 야, 득점 성공합니다.
야, 스피드가 순식간에 리드를 아홉 점 차를 만들면서 분위기 좋은데요, 그죠? 야, 스피드의 약점으로 지적되던 사실 그 이 정통 센터가 김만종이 들어오면서 정통, 아니, 저 라틀리프 같은 활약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라틀리프 알죠?
알죠.
와, 진짜 김만종 거의 감히, 가히 뭐, 동호, 동호에게 라틀리프네요. 지금 뭐, 트레일러부터 수비 뭐 모든 면에서 탁월한 기량을 선보이고 있고요. 세이버 입장에서는 지금 뭔가 공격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좀 투박한 감이 없잖아 있거든요. 아, 재밌네요. 자, 여러분 채팅이 갑자기 좀 저조해요. 네, 채팅 좀 많이 해주세요. 방폭해요, 저 또.
자, 수비해야 돼. 키퍼 하나 여기 있어.
자, 스피드는 다시 김명근 선수가 들어가고요. 김명근과 조영록이 들어왔죠. 세이버도 선수 교체가 있었네요. 세이버 지금 드리블링 하고 있는 선수가 지금 다시 교체해서 들어온 것 같고요. 자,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자, 조영록과의 매치업인데요. 김만종보다는 조금, 조금 수월하겠죠. 네.
영호아, 니꺼 봐, 니꺼 봐.
영광 막아, 니꺼 막아.
니가 막아, 할 수 없어. 니가 막아.
자, 다시 좋은 수비. 아이고, 양정 잡았고요. 네. 자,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한승환의 손에 닿았는지 안 닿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 정도 어필하는 거면 사실 안 닿을 확률이 큰데 심판의 판정은 그와 달랐고요. 하지만 뭐 큰 어필보다는 지금 뭐 수비에 집중해야 될 타이밍이고요. 자, 자 벤치에서 김진욱이 post up을 김진욱의 post up을 주문했지만 그냥 올라갔고요. 들어갔어요. 오형, 오영훈의 쓰리 포인트. 아, 케빈 듀란트의 삼십오 번을 달고 있는데, 네, 신발 르브론 신었네요. 네. 자, 박두영 들어갔어요. 야, 박두영이 그거를 대답을 해주네요. 자, shot clock은 이제 십사 초 남았고요. 김진우, 아, 이걸 잡으면 어떡하나요? post up 해야 되는 선수가. 자, 오영훈, 오영훈 일 대일 할 것 같죠? 자, 오영훈, 아하! 자, shot clock, shot clock과 game clock은 뭐 동일하게 가고 있고요.
자, 김명근이 천천히 시간을 조절합니다. 네. 네, 남은 시간 십 초. 십, 구. 자, 조영록이 가나요? 내줬고요. 한승환. 아이고, 공을 못 잡았어요. 스텝 백. 야, 저거 넣고 끝내네요. 스피드 대단합니다. 김명근의 넉마주의 슛으로 스피드가 리드를 열한 점까지 벌리네요. 대단합니다. 사 쿼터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